어때요?
일단 그 정규 앨범이 저의 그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습니다.
네.
그래서 이번 앨범을 낸 게 저의 꿈을 하나 이룬 것 같고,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, 일단 육 개월 동안 기다려준 퓨즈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고.
어, 매번 또 앨범을 준비할 때마다 최선을 다해왔지만 또 처음으로 선보이는 정규 앨범인 만큼 정말 새롭게 데뷔하는 것처럼 초심을 가지고 준비했습니다.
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팬분들을 많이 못 뵈서 아쉬웠는데 어, 현재까지도 어, 팬분들의 얼굴을 직접 마주할 수 없어서 어, 안타까운 마음이 먼저 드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온앤오프가 외출을 자제하시느라 답답하실 많은 분들을 위해 정말 에너제틱한 무대를 준비했으니까 저희의 무대 그리고 노래를 들으시면서 어, 힘이나 그런 beautiful beautiful한 신나는 에너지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희 첫 정규 앨범인 만큼 새롭게 데뷔한다는 마음으로 초심을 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번 앨범을 통해서 저희들의 정체성을 더 확실히 각인시켜드리고 온앤오프만의 세계관을 더 확실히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.
여러분들은 모두 소중하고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저희의 메시지를 꼭 어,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고 온앤오프만의 에너지틱한 매력이 느껴지는 뷰티풀 뷰티풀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매 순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코로나라서 또 이제 많은 팬분들을 못 만나서 너무 아쉽지만 어, 그만큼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많은 컨텐츠나 음악 방송에서 많이 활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뷰티풀 뷰티풀 많이 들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네.